일 년 반 정도 연애했고 제가 이별을 통보했습니다. 왜 헤어졌을까? 나는 상대방에게 어떤 걸 못해줬을까? 생각해보니 남자친구와 가장 많이 부딪혔던 점이 연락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를 하루에 두세 번 연락하고 만나는 것도 다 제가 남자친구 있는 곳으로 이동했어요. 왕복 네 시간. 주고받은 카톡이나 전화 내용도 제가 이것저것 물어보면 대답해주고 나머지는 거의 자기 취미에 대한 설명이었어요. 그냥 그걸 저는 듣고 공감해주고 있었고요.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자고 했더니 연락 많이 할 생각하지 말라고 자기는 좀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 말 듣고 헤어짐을 결심했고 헤어지자고 했어요. 지금도 제 선택에는 후회가 없습니다. 다만 일 때문에 바쁜 남자친구를 제가 어디까지 이해해줬어야 했을까요? 음, 사실 이해라는 것은 끝도 없이 상대가 치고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. 그게 사람에 따라 약간 본능적인 것이기도 해요. 어? 얘가 나를 더 이해해주네? 내 생각 더 편하게 해야지. 이러는 사람이 있고, 어? 얘가 나를 더 이해해주네? 나도 같이 이해해야지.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 웬만하면 후자처럼 생각하는 사람을 무조건 만나야 됩니다. 제가 여자분들에게 늘상 강조하는 것은 똑같아요. 쉽게 예를 들어 좀 까다롭다고 소문나 있는 삼십 대 남자가 있다고 쳐보죠. 이 남자들은 이십 대 남자보단 좀 복잡하거든요, 인간이. 생각도 많고 개인주의 좀 심한 경우도 많고 뭐 여러가지 이기적인 깨달음이 좀 있단 말이에요. 경험치를 통해. 근데 이런 남자를 처음 만나는 자리라고 생각해봐요. 뭔가 좀 나를 경계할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 남자들이 아주 저돌적이라면 삼십 대 남자들은 상대가 웬만큼 마음에 들지 않는 이상 돌진을 잘 안 해요. 경계심이 분명히 섞여 있어요. 근데 자기가 남자니까 뭐라도 해야겠다, 이 생각은 이십 대부터 똑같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뭐라도 하려는 액션을 조금 취하면서 나를 경계하는 남자, 이럴 땐 어떻게 더 다가오게 할까요? 그냥 그 뭐라도 하려는 액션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럼 까다로운 남자들도 경계심이 엄청 많이 풀려요. 그리고 뭐 호감을 갖거나 뭐 그러겠죠. 근데 거기서 전제 조건이 무조건 하나 더 붙어야 돼요. 그 사람이 만약 나를 진짜 좋아한다면 이거요. 이걸 꼭 한번 생각해봐야 돼요. 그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한다면 내가 칭찬해준 거 이상, 내가 다가간 거 그 이상 분명하게 액션을 취하며 다가옵니다. 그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날 많이 좋아하는 남자는 날 헷갈리지 않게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. 다 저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. 물론 케바케가 조금 있긴 하지만 많은 경우에 이게 맞아요. 그리고 혹여나 마음고생을 시키더라도 그게 일시적인 느낌이란 게 분명하게 느껴질 거예요. 근데 일시적인 느낌이 아니라 지속될 것 같은 사람도 많이 있죠. 그땐 내 인내심을 대폭 낮춰야 합니다. 그 사람을 내가 좋아하더라도. 그래야 제대로 된 생각이 가능해요. 싸우고 헤어지더라도 더 빨리 싸워볼 수 있고 그 사람의 문제점에 대해서 내가 더 빨리 지적할 수 있어요. 그럼 그 사람의 반응이 보일 거 아니에요. 보통 그런 데서 진심이 많이 비치는데 그런 진심들을 봐야 사람이 빨리 판단이 돼요, 진짜. 근데 이걸 꽁꽁 참는 분들이 너무 많아. 내가 좋아하니까 더 이해해야지 이런 생각. 오히려 그걸 받아들이는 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야 됩니다. 남자가 나를 진짜 좋아한다면 내가 다가간 만큼 거기서 쬐끔이라도 그 이상 다가오는 게 맞아요. 그게 보편적이에요. 남자들은 뭘 해줘야겠다, 해야겠다, 책임감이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. 좀 똑바로 생각이 박힌 사람들은 이게 없는 사람이 없어요. 근데 나를 너무 모자르게 대한다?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. 이런 사람한테 내 인내심을 제발 대폭 낮춰보세요. 진짜 많은 게 보일 것이고, 진짜 많은 게 해결되고, 진짜 많은 부분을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